28명으로 총 80명이 보이즈2 플래닛에서 새로운 데뷔 경쟁에 돌입하게 됩니다. 시그널송 마스터 평가와 개인 무대 평가를 통해 계급이 확정되었고 그 순위는 여러분의 이름표에 숨겨져 있습니다. one star부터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.
너무 잔인해.
49위? 이런 등수에서 멈춰서 안주해 있으면 안 되겠다.
1대1 계급 배틀은 다른 계급과의 대결에서 이겨야 하는 미션입니다. 1대1 계급 배틀이 끝나고 one star 32명은 전체 탈락합니다. One star 계급과 two star 계급이 붙어 one star가 이긴다면 두 배의 benefit. One star all star 계급이 붙어 one star 계급이 이긴다면 무려 3배의 베네핏인 30만 점이 주어집니다.
와.
20만. 야, 해보자 해보자. 아 좋아, 가능성 있어.
정신이 바짝 드는 거예요. 와, 동아줄을 딱 내려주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아, 이거는 무조건 오를 때가 왔다.
더 높은 계급일수록
저거 걸리면 진짜 큰일 나겠다 생각했어요.
자, 지금부터 팀원을 선정하겠습니다.
어떻게 고르는 거야?
팀원은 반드시 같은 계급의 참가자를 선택해야 하고요. 1위 참가자가 첫 번째 팀을 완성하고 나면 다음으로 높은 순위의 참가자에게 팀을 꾸릴 수 있는 기회가 돌아갑니다.
아, 이거는 무조건 오를 때가 왔다.
제 원스타의 이정이 있잖아. 진짜 이 갈고 준비할 것 같아. 이정이 지금 화났어.
49위입니다. 그냥 기분이 막 썩 좋진 않다 이런 상태다가 시무룩할 틈이 없다 이렇게 정신을 좀 바짝 차린 것 같아요.
앞으로 나와주세요. 함께하고 싶은 팀원을 결정하셨나요?
네, 결정했습니다.
앞서 팀을 봤을 때 아, 청량을 할 수 있는 팀이 없는 거예요. 아, 내가 작정하고 청량을 했을 때 가장 빛을 발하고 가장 잘 어울릴 만한 멤버들을 뽑으면 이건 승부처가 되겠다. 가장 빛을 발하고 가장 잘 어울릴 만한 멤버들을 뽑으면 이건 승부처가 되겠다.
제가 선택한 참가자는 최리부 참가자입니다.
리브를 떠올렸던 것 같아요. 딱 그때부터 리브를 떠올리고 하나 둘씩 쑥쑥쑥쑥.
장한음 참가자입니다. 정상현 참가자입니다. 아틱 참가자입니다. 이첸입니다.
전략적으로 전략이다 진짜.
첫 만남이 최고야 지금 여기.
아니 이거 반응 터지겠는데 첫 만남하면? 오히려 저희가 더 셀 수도 있겠다.
이제 미션곡을 선택하겠습니다. 먼저 팀원을 결성한 상위 팀부터 미션곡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.
저희가 선택한 곡은
특, 제발 특.
자, 미련 버려, 미련 버려. 자, 위플래시 보내주자.
한 발 앞으로 나와주세요.
할 것 같아 사람들.
아, 이거는 무조건.
자, 그럼 이 곡에 도전할 다른 팀의 대표는 와 나와주세요.
아, 근데 저기 진짜 첫 만남 강하다.
아티 화이팅!
스타트!
와우!
가능성이 있겠다.